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네, 오늘 팔월달 옵션 만기일 마감이었었는데요. 오늘 뭐 만기일도 잘 보냈고요. 일단 시장이 그동안 좀 달려오면서 어, 좀 숨이 찬 모습인 것 같아요. 좀 너무 헐떡거리는 <laughs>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일단 뭐 코스피는 기관이 매수가 좀 들어왔고요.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이 오랜만에 좀 매수가 들어오고 기관도 소폭 매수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잉태형 캔들로서 내일은 좀 방향을 정할 가능성이 있는 모습이고요. 코스닥은, 아, 코스피는 오늘 갭상승 나온 자리에서 음봉으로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뭐 오늘 장 모습이, 어, 뭐 오들어서면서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으로 좀 끝나는 것 같은데요. 가지고 있는 종목 그리고 오늘 종가 매수 종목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네 종목을 포착을 했습니다. DI 동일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DI 동일은 예전에 이제 동일방직입니다. 동일방직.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메이커 같아요. 라코스테. 이게 라코스테는 우리나라 메이커는 아닙니다. 어, 인터내셔널 메이커고요. 라코스테를 그 판매 권한을 보유하고 있는 게 어, DI 동일입니다. 그리고 동일방드레라는 또 브랜드가 있죠. 그래서 동일방드레 브랜드도 여러 뭐 제품으로 들어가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코스테 한국 판매 권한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 DI 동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DI 동일이, 어, 의외로 또 지분 투자한 곳이 있습니다. 대한화섬이고요. 여기는 뭐 같은 방직하고 같은 쪽이기 때문에 대한화섬 지분을 또 DI 동일이 가지고 있는데, 어, 삼양사하고 삼양홀딩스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양사는 최근에 전기차 쪽으로도 지금, 어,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어, 그래서 삼양사하고 삼양홀딩스 지분을 가지고 있다. 요 정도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DI 동일이 오늘 이제 움직임 나온 거는 오늘 보면은, 어, 지금 뭐 에이텍티엔이죠. 에이텍티엔 또 에이텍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테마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요 종목 누구 겁니까? 이재명 관련주죠. 네, 이재명 관련주. 어, 이거는 뭐 지금 대권 행보 때문에 기대감 때문에 이재명 관련주가 오르고 있는 건데 DI 동일 같은 경우에는 어, 김세연입니다. 그 미통당에서 탈당을 했죠. 그 전에. 그래서 김세연 관련주로서 최근에 지금 서울시장하고 부산시장이 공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출마 가능성이 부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어, 만약에 출마를 한다면은 둘이서 붙어야 할 경쟁 상대가 누구냐면은 어, 민주당에서는 박주민, 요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김세연이 어떻게 보면은 미통당을 탈당하고 나갔고 미통당에서 뭔가 나하고 안 맞는다 그래서 탈당하고 나갔는데 미통장에서도 지금 인물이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양반을 다시 이쪽에 부각을 시키고 있고요. 그래서 김세연 관련주다 그러면은 대장주는 동일고무벨트죠. 동일고무벨트고 어, 디알비 동일, 또 피엠풍년, 대성산업, 코리아나, 제이씨현 시스템이 있습니다. 오늘 움직임도 뭐 디알비 동일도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어, DI동일 하면은 일단 김세연 관련주다. 정치적으로도 들어가 있고, 어, 여기서 브랜드는 라코스테다. 그리고 삼양사와 삼양홀딩스 지분을 갖고 있다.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에서 만들었고요. 아, 이게 저는 종가에 좀 상한가를 좀 말아 올렸으면 좋겠는데 못 말아 올리네요. 오늘, 어, 이 회사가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짜리인데요. 오늘 거래대금이 이 삼백이십억 터졌습니다. 많이 터진 건 아니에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오늘 윗꼬리 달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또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고, 추가적으로 상승 나온다면 오늘 거래대금보다는 훨씬 많은 거래대금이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주봉에서 네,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언제예요? 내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내일 한 번 더 시세 분출이 나온다면 주봉에서 장대봉 하나 들어놓고 다음 주, 어, 하루 쉬어놓고 한 주 쉬고 그 다음 주에 가면은 A급 패턴이 되는 거고 이 주 쉬었다 가면은 B급 패턴이 되는 건데, 어쨌든 돈이 들어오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고 오늘 거래대금이 삼백이십억 정도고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에 비해서 그다지 많은 비용은 아니다. 그래서 오늘보다는 두 배, 세 배 더 큰 최소한 천억 정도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면 제대로 시세 분출이 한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의미 있는 캔들 만들면서 우리가 종가 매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성창오토텍이고요. 자, 성창오토텍도 지금 한번 보시면은요, 어, 성창오토텍입니다. 어, 지금 여기는 이제 에어컨 필터, 그리고 계기판 클러스터, 인버터 등 자동차 부품 전문 회사예요. 어, 성창오토텍이 왜 수소차 관련주로 들어갔느냐? 어, 수소차에 쓰이는 전력 변환 장치를 성창오토텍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차 관련주로 들어간 거고, 성창오토텍은 어, 뭐 건설로 얘기하면은 어, 이 군이에요. 이 군. 일 군은 한온시스템과 현대모비스, 그리고 한국델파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현대기아에서 일 차 수주를 받아서 어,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쪽에다가 어, 이제 오더를 주는 게 성창오토텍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성창오토텍에서 어, 생산하는 부품들이 현대 기아차에 납품되고 있는데 이게 다이렉트로 납품되는 게 아니라 한온시스템과 현대모비스, 한국델파이를 통해서 납품되고 있다. 어쨌든 뭐 지금 현대모비스도 현대모비스가 뭘 만드나요? 아니잖아요. 다 납품받아서 현대모비스는 무슨 장사하는 데입니까? 홀로그램 판매하는 데입니다. 여기 홀로그램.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웃긴데요. 현대모비스가 부품 회사는 맞습니다. 그런데 현대모비스에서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고 있지 않잖아요. 다 수주를 주고 자동차 부품이 생산된 부품이 들어오면 현대모비스에서 실질적으로 값어치를 매기고 돈을 붙이는 건 현대모비스 홀로그램, 홀로그램 그거를 판매하는 곳이죠. 홀로그램을 붙여서 현대모비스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성창오토텍은 요 하위, 어, 계급에 속해 있다. 그래서 얘네들이 만드는 게 요 회사들을 통해서 현대기아차에 납품되고 있고, 왜 수소차로 들어가 있느냐면 수소차에 쓰이는 전력 변환 장치를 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눌림목 완성하고 오늘 눌림목을 완성하는 첫 번째 자리에서 굉장히 좋은, 다시 한번 추세가 만들어지는 좋은 캔들 만들었습니다. 주봉, 월봉에서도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겠고요. 어, 참 제가 아까 DI동일 목표가를 설정 안 했는데 십만 원 돌파된다면 일단 단기는 십이만 원까지 목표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고요. 성창오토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 종목이 어, 고가가 만 원을 딱 찍고 빠졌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차 목표가는 만 원입니다. 만 원에서 만 오백 원 여기 돌파되면서 추세 만든다면 월봉에서 앞에 흘러내린 자리 만 이천 원까지 단기 목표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코프라고요. 코프라도 오늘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에요. 네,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코프라는 외국인에서 간혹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상승이 한 번씩 나왔는데요. 코프라도 지금 주봉에서 네, 돌파가 나왔고 월봉에서도 좋은 모습이죠. 자, 이 종목은 뭐 하는 회사냐면요. 코프라 고기능성 폴리머 칩 그리고 자동차 경량화에 이용되는 플라스틱 컴파운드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고기능 폴리머 칩보다는요, 뭐에 중점을 둬야 되느냐, 이 회사는 자동차 경량화입니다. 자동차 경량화. 앞으로는 자동차 경량화가 대세예요. 무게를 어, 뭐 자전거 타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자전거 값이 이백만 원짜리 탈 때하고 삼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넘어가면은 자전거 무게가 대략 한 오백 그램에서 팔백 그램 정도 가벼워져요.
그 정도 가벼워지기 위해서 돈을 몇백만 원을 더 투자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뭐 천만 원대로 넘어가면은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가벼워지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경량화가 앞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내연기관은 점점 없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 뭡니까? 전기차하고 수소차 비중이 점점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경량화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전기차에서 경량화 초점을 맞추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배터리가 굉장히 무겁죠, 아직까지는. 그래서 어제도 제가 배터리 관련해서 얘기해주면서 코발트로 배터리를 만들다 보니까 무게가 많이 나가고 돈도 많이 들어가, 코스트 비용이 너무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새로운 대안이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어, 그런 거 니켈로 새로운 대안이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추세로 봤을 때 자동차 경량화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여기도 보면은 코프라도 한온 시스템하고 에스엘에 납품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코프라도 일 차가 아니라 한온 시스템과 에스엘을 통해서 수주를 받고 생산한 거를 한온 시스템 에스엘에다가 다시 갖다 주면 얘네들이, 어, 다시 자동차 생산에다가 갖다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자율주행차, 전기차 비중이 증가한다에 따라서 코프라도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높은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네들이 중요한 거는 자동차 경량화다. 그리고 플라스틱 컴파운드로 생산한다. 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뭐 굉장히 의미 있는 캔들 만들었고요. 현재 모습에서 보면은 얘는 목표가 어디 잡아야 되나요? 사천 원대니까요. 그죠? 네, 오천 원입니다. 가격 저항선 일 차 목표가는 가격 저항선인 오천 원까지, 어, 우리가 단기 목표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삼기 오토모티브고요. 자, 이 종목은 또 뭐하는 회사냐면요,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전문입니다. 이게 뭐 다이캐스팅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뭐 프라모빌하고 뭔가 장난감 조립하고 이런 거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이캐스팅이 정확히 어떤 건지 다 찍어낸 겁니다. 찍어낸 거 우리는 뜯어서 조립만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쪽에서 주로 생산하는 거는 자동차 합금 기술로 엔진 그리고 변속기입니다. 알루미늄으로 만드는 게 뭐예요? 엔진 그리고 변속기잖아요. 그래서, 어, 주로 생산하는 게 엔진을 제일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삼기 오토모티브에서, 어, 생산량의 최고 많이 비중을 차지하는 게 엔진이 오십육 퍼센트고 변속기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주 수익원이죠. 근데 이제 앞으로는 변하겠죠. 변속기도 의미가 없어지고 엔진도 의미가 없어지는 게 뭐예요? 이제 이거는 내연기관에 쓰이는 거고, 어, 전기차, 수소차로 변할 때는 이게 쓰이나요? 어, 수소차는 가능하겠지만 엔진하고 변속기는 이제 쓰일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다시 뭔가, 어, 설비를 하고 기술을 만들고 있는 게 뭐냐면 수소차, 전기차 차량의 경량화 제품입니다. 지금 좀 전에 코프라하고 비슷하죠. 경량화 제품을 양산할 수 있는 기술과 설비를 보유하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기술과 설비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는 뭐예요? 준비를 해놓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최근 실적이 흑자로 전환됐다라는 공시도 나왔습니다. 이 종목은 오늘 일단 뭐 윗꼬리가 좀 달리면서 오늘 매매에서 기관이 좀 매도가 나왔는데 이 기관 오늘 매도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개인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개인이 지금 계속해서 이 종목을 꾸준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양반이 누굴까요 도대체? 어느 큰 손일 텐데 개인이 계속해서 마-, 매-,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지금 매집을 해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세 분출이 제대로 한번 나올 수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 윗꼬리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내일 바로 못 가더라도 오늘 종가는 윗꼬리 부근에서 쉬었다가 혹은 뭐 내일 바로 상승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현재 모습에서 일단 단기적으로 목표가 잡는다면 오늘 윗꼬리잖아요. 오늘 윗꼬리 달린 자리 돌파 과정이죠. 그래서 단기 목표가 삼천칠백 원 돌파된다면 사천이백 원까지 단기 목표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에이치엠엠은 현대상선은 공시가 하나 나왔었죠. 이십, 어, 일 분기 만에 네, 흑자 경영을 했다라고, 어, 공시가 나왔는데 오늘 움직임 별로였어요. 다만 갭상승 나왔으니까 잉태형이죠. 그러면 얘는 내일 위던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는데 오늘 뭐 또 그 와중에도 변동성이 있어서 청산이 됐고요. 뭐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디아이는 어, 장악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고 상신이디피도 오늘 변동성이 있다가 윗꼬리를 달고 말았습니다. 포스코케미칼 지금 오늘 어제까지 삼 거래일이기 때문에 오늘 뭐 나와야 되는 거예요? 갭상승 나오고 온, 어, 내일은 위던 아래로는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는데 시초가 갭상승은 잘 만들었는데 변동성이 너무 작았어요. 움직임이 안 났어요. 그래서 내일 다시 봐야 된다. 얘는 내일 어, 변동성을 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범양건영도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고점까지 못 높였죠. 첫날 변동성이 나왔기 때문에 고점까지 못, 못 높였지만, 어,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 오늘도 기-, 외국인에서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점이고요. 호텔신라도 전일 종가를 매수했는데 일단 좋은 거 뭐예요? 어, 갭상승 나와서 오늘 도지캔들로 마감했습니다. 장중에 물론 뭐 음봉 나오면서 좀 안 좋은 모습이 있었지만 중요한 건 그거예요. 오늘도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삼 거래일째 외국인 기관 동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예요? 더 갈 수 있다라는 거죠. 호텔신라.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냥 마음 편하게 들고 가시면 되겠고요. 일진전기도 저점 높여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우리가 종가 매수하고 갭하락 나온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높여가고 있는데 일단 거래가 없어요. 그러면 털고 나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갈 수 있고 일진전기는 제가 목표가, 어, 처음에 딱 말씀드렸습니다. 이격조정 나오는 거니까 삼천삼백오십 원 요 자리입니다.
주봉에서 추세선까지 삼천삼백오십 원이 단기 목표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자리 가면은 일단 뭐 이익 실현하고 빠져나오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여주고, 미래에셋대우도 이제 방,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죠. 오늘 삼 거래일입니다. 지금 요거 보면은 뭐랑 지금 똑같은가요? 우리 좀 전에 봤던 거. 아, 범양건영인가요? 아, 포스코케미칼이네요. 아, 네, 포스코케미칼하고 지금 차트 흐름이 비슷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미래에셋대우. 네, 차트 흐름 비슷하죠. 지금 상거래 수렴 나왔고 오늘 기관이 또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기관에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는데 결과적으로 금융투자에서 꾸준하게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매집을 하고 있다. 그래서 내일은 위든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내일 위로 방향 정하면은 일단은 우리 단기 목표가 어디예요? 만 원이죠. 우리 처음부터 목표가 정한 거 월봉이지 않습니까? 월봉에서 만 원, 만 오백 원까지 일단 단기 목표가 설정했으니까 뭐 조절이 가면 일단 이익 실현 한번 하고 빠져나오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롯데관광개발 오늘 하루 쉬어가는데 양봉으로 잘 마감됐습니다. 오늘도 기관에서 수급 들어와주고 있고, 그래서 일단 오늘 만들었던 저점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캔들이라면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겠고요. 카페이십사도 지금 사거래일주 수렴입니다. 얘도 내일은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겠고요. 넷마블 같은 종목들이 참 오늘 아니 그렇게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갭상승 나고 음봉으로 메꿨어요. 뭐 어떻게 끌고 갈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내일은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지는지 아주 중요한 자리가 되겠고요. 제이엔케이 히터도 갈듯 말듯 하면서 못 가고 있는데 오늘 삼 거래일 수렴입니다. 얘도 내일은 위던 아래로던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화승엔터프라이즈도 일단 잘 쉬고 있고, 동부제철은 우리가 초창기에 한번 수익 실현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중요하겠고요. 참 좋은 여행도 오늘 눌림음봉인데 아래꼬리가 조금 더 길게 달렸으면 패턴을 만들 가능성이 있었는데 패턴까지는 만들지 못했지만 오늘 만들었던 저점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저점과 고점을 높여간다면 오늘 음봉은 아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에프엔에프 굉장히 좋은 회사죠. 제가 이거 설명드렸습니다. 엠엘비, 저는 모자를 굉장히 좋아하고 엠엘비 모자를 수집을 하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엠엘비 하나만 놓고 봐도 에프엔에프는 어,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야구 인구 굉장히 많잖아요. 뭐 등산 인구, 디스커버리 저는 그 정도까지는 <laughs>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런데 엠엘비 하나만 놓고 봐도 에프엔에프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자, 황금 에스티도 일단 뭐 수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어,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아주 중요한 자리고요. 효성오엠비도 내일 시초가가 중요하죠. 지금 단일가 거래를 하고 있는데, 아니 단일가까지 들어갔으면은 땡겨야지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단일가가 내일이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내일 얘가 땡겨 놓을지 오일선은 다들 다시 되돌려 놓을지는 보, 보겠지만 일단 시초가가 좀 중요한 모습이고요. 코스모화학도 오늘 갭상승 나와서 음봉으로 메꿔버렸습니다. 오늘 외국인 매도가 나오고 역시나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역시 목표가가 딱 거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처음에 우리가 이격 조정까지만 봤죠. 주봉에서 추세선까지. 추세선 목표가 실-, 넘어갔기 때문에 뭐 더 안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 여기서 수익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일단은 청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화공영입니다. 얘도 지금 움직임이 어정쩡해요. 오늘 얘 외국인에서 수급이 소폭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어정쩡해요. 그래서, 어, 얘도 내일 어, 시초가가 만약에 갭하락으로 출발한다면 오일선 수렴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어, 만약에 갭상승 나온다, 어설프게 갭상승 나온다 그러면은 얘도, 어, 몸통 가운데서 단봉 캔들 만들어 놓으면 수렴이 나오면서 오일선 좀 더 끌어올릴 테고, 그러면은 월요일은 위던 아래로든 잉태형 캔들 만들었으니까 위던 아래로든 방향 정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뭐 바이오 시총상에서는 지금 뭐 에이치엘비가 일단 오늘 어, 좋은 상승 흐름을 만들었고요. 어, 오늘 그 뭐 뉴스 나온 것 중에서 중요한 거는 양제츠입니다. 중국 저기 외교 담당이죠. 어, 여기 요 사람이 아마 방한을 하겠다. 네, 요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엔터주들이 좀 움직였고요. 엔터주는 뭐 이거 아니래도 지금 비티에스 상장 관련하고 또 블랙핑크, 거기에다가 또 박진영이 또 최근에 신곡 발표했는데요. 어, 최근에 선미가 박진영 소속사에 있다가 선미도 이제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가서 차렸는데, 박진영하고 선미가 최근에, 어, 저희 나이 때 되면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어, 예전에 유로댄스 음악입니다. 롤라장 가면은 들을 수 있던 그런 유로댄스 음악으로 버전을 바꿨습니다. 박진영도. 물론 우리 같은 나이 때 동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유로댄스 버전으로 음악을 바꾸면서, 어, 굉장히 호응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앞으로 이쪽 노선을 계속 가겠다 뭐 이런 얘기도 박진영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쪽 관련해서도 지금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중국에서 양제츠가 방한한다. 양제츠가 방한하는 건 뭐겠습니까? 시진핑이 오기 전에 현지 답사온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바이오 시총상에서는 지금 에이치엘비가 좋은 상승으로 만들었고요. 어, 수소차에서는 오늘 우리가 종가 매수가 됐고, 자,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파이브지는 오늘 뭐 크게 없습니다. 오늘은 엔터컨텐츠죠. 팬엔터테인먼트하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일단 좋은 상승 흐름 나왔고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도 일단, 어, 추세를 만들어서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거 뭐겠습니까? 지금 이제 화장품들, 화장품들도, 어, 추세 만들어가고 있는 게 지금 이츠한불, 또 한국 화장품 제조, 요거 제가 전에 뭐 한 번씩은 설명을 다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어, 요쪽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올 때, 어, 지금 뭐 요런 얘기가 있으니까 요쪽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온다면 또 요쪽 종목들에서 세게 움직임이 나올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양제츠가 방한을 하고 나면은 아마 이쪽의 움직임이 더 활발하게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시진핑 방한이 어느 정도 일정이 조율이 되면서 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네 시부터 어, 저거죠. 저 공매도 공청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기간을 연장을 해야 될지, 뭐 지금 시장이 너무 과열돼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도대체 뭐가 과열돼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직까지 우리나라 지수는 박스피도 탈출을 못했는데 뭐가 과열이라, 맨날 그러면 그 안에 틀에 갇혀서 사는 인간들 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을 과열이라고 하는, 아니 뭐 전문가하고 전문가를 떠나서 애널리스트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니 왜 지금 시장 잘 가고 있는데 뭐가 과열됐다는 거예요? 아니 피곤하면 좀 쉬었다 가면 되는 거지. 아직 우리나라 시장은 박스피도 돌파를 못했습니다. 박스피도 돌파 못했는데 맨날 빠졌다가 그 자리 고점 오면은 그럼 그걸 과열이라 그러면은 언제까지 그러고 살래 이놈들아. 애널리스트 이놈들아. 맨날 에휴 답답합니다. 생각하고 하는 짓들 보면은, 아니 시장이 과열됐다 그러지 말고 우리 시장이 좀, 좀 더 업그레이드되고 레벨업이 된다라는 생각은 못하고 왜 맨날 과열이라 그러는지. 그래서 뭐 공매도가 필요하다 이런, 어, 헛소리들을 찍찍해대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공매도는 없어져야 될 건 맞습니다. 개인 투자자들한테 공매도는 뭐예요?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우리는 전력을 향해서 뛰고 있지만 항상 기울어진 운동장이기 때문에 주식을 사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자마자 우리는 뭐예요? 손실이잖아요. 먹어야 수익이 나는 건데 사자마자 손실이라고요, 주식은. 그래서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을 아니 좀 바로 잡자는데 뭘 그렇게 잔만들이 많고 어 입방정을 떨고 그러는지 참 답답합니다. 시장이 이렇게 유동성을 가지고, 아니 개인들 뭐 빚을 내서 투자를 하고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거야. 시장만 가면 되는 거지. 빚내서 투자한 사람도 좀 벌면 되는 거지. 빚내서 투자한 사람 뭐 쫄딱 망해야 되나요? 왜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남 안 되는 생각으로 그런 생각을 항상 갖고 있는지 어, 금융 쪽에 있는 사람들이 참 답답합니다. 관피아들. 척결돼야 될 인물들 중에 하나예요. 금융 쪽에 있는 사람들. 은성수가 오늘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또, 어, 이 <laughs> 생각이 좀 고무됐었네요. 자, 뭐 오늘 종가 매수가 네 종목뿐이 안 나왔는데요. 일단 시장 분위기를 어느 정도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청산된 종목도 많기 때문에 요게 시장 분위기를 어느 정도 반영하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올라왔던 시장이 조금은 좀 숨가빠하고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옵션 만기 전후로 해서 이렇게 시장이 좀 숨고르기를 하고 나면은 또 좋은 시장 다시 오면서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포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아, 참 제가 오늘 수익 공개를 못했네요. 아, 오늘까지 지금 삼 거래일 동안 계속 손실이 나고 있습니다. 잘 벌었다가 거의 사백만 원이 넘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백구십만 원입니다. 누적 수익이. 어쨌든 뭐 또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부터 또 수익을 만들어서 예전 또 수익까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주말이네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